안녕하세요, 무이무이입니다. 오늘 리뷰할 제품은 최근에 출시한 트러스트마스터사의 t five ninety-eight 휠입니다. 우선 unboxing을 해보죠. 휠 베이스는 육 점 사 킬로그램으로 굉장히 무겁네요. 번들로 같이 제공되는 휠은 삼십 센티미터 직경이고요. 그리고 기본 two 페달도 제공되고요. 베이스 거치를 위한 클램프와 부속품들이 있습니다. 페달용 스프링과 부속품이고요. 페달 미끄럼 방지용 스파이크, 그리고 페달 연결 커넥터, 어댑터, 유에스비 A to C 케이블. 자, 그럼 휠 림부터 살펴보죠. 직경은 삼십 센티미터이고요. 카본 바디, 고무 그립 팔백십일 그램의 가벼운 무게입니다. 그립엔 작은 홈들이 있어 그립감을 향상시켜주고 있고요. 버튼의 재질은 좀 저렴한 플라스틱이고 입력압은 가벼운 편입니다. 트러스트마스터사의 독자 quick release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고요. Paddle shifter의 입력압은 약 칠 뉴턴으로 칠백에서 팔백 그램 무게압이 필요한 수준입니다. 큰 힘 들이지 않고 paddle shifter 조작이 가능합니다. 버튼의 질감이 조금 싼 느낌이긴 한데 보급형임을 감안하면 납득할 만한 수준입니다. 다음엔 휠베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엔 엘시디 디스플레이 창과 설정, 모드 변경, 그리고 두 개의 추가 버튼이 배치되어 있고요. 후면엔 파워 포트, 유에스비-C 포트, 그리고 액세서리 연결 포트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하단엔 클램프나 거치대 결합을 위한 네 개의 나사홈이 있고요. 클램프 거치 후 휠베이스 높이는 약 이십팔 센티미터로 좀 높은 편이네요. 시야를 가리지 않는지 미리 거치 높이를 좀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기본 제공되는 two 페달을 살펴볼게요. 우선 악셀 페달을 연결해 주고요. 브레이크는 검정색 약한 텐션용과 은색 강한 텐션용 스프링이 제공되고요. 설명서를 보시면 스프링 타입과 홀 위치에 따른 압력 세기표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럼 이번엔 페달 setup별 입력압을 살펴보죠. 우선 가속 페달 일 단계 압은 삼십육 점 오 뉴턴으로 약 삼 점 칠 킬로그램의 무게압을 필요로 합니다. 가속 페달 이 단계 압은 사십팔 점 삼 뉴턴, 가속 페달 삼 단계 압은 오십사 점 칠 뉴턴으로 약 오 점 오 킬로그램의 무게압이 필요합니다. 브레이크 페달 일 단계 압은 칠십구 점 이 뉴턴으로 약 팔 킬로그램의 무게압이 필요하고요. 브레이크 페달 이 단계는 백일 점 구 뉴턴, 브레이크 페달 삼 단계는 백이십칠 뉴턴, 브레이크 페달 사 단계 백칠십구 점 구 뉴턴, 가장 센 텐션압은 이백 뉴턴으로 약 이십 킬로그램의 무게압을 필요로 합니다.
번들 페달 치고는 나쁘지 않은 성능이네요. 추후에 로드 셀 페달 옵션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페달 바닥엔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지만 좀 더 보강은 필요합니다. 자꾸 밀리더라고요. 그리고 페달 양끝 간격이 이십오 센티미터로 약간 좀 좁은 느낌이 있습니다. 추가 페달을 포함해서 쓰리 페달로 이용 시에는 더 답답한 느낌이 있을 것 같네요. 이제 테이블에 한번 거치해보죠. 테이블 거치를 위해서는 동봉된 기본 클램프를 준비해주고요. 페달과 베이스 연결은 동봉된 삼 점 오 파이 삼 극 케이블로 가속 페달과 브레이크 페달에 각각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휠베이스에 페달, 어댑터, 유에스비 케이블을 연결하고요. 기본 클램프로도 흔들림 없이 단단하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우선 휠을 연결하고 나면 마이 트러스트마스터 패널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 받고 펌웨어를 업데이트 해줍니다. 업데이트 완료 후엔 t598 베이스 본체를 껐다 키시면 되고요. 펌웨어 업데이트 성공했다는 메시지가 표시됩니다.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현재는 소프트웨어에서 세세한 설정은 불가능하고요. 이후에 업데이트돼서 지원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티 오구팔은 피씨, 피에스포, 피에스파이브를 지원하고 있고요. 휠베이스 모드 버튼을 이용해서 연결된 기기 환경에 맞게 변경해주세요. 아무래도 트러스트마스터 제품의 최대 강점은 별도 키 세팅 없이 바로 인식된다는 점이죠. t598 휠베이스는 오 뉴턴미터의 일정한 토크를 제공하고 있고 overshoot 기능을 통해 일시적으로 오 뉴턴 이상의 피크 파워도 전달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번 티 오구팔은 다이렉트 엑시얼 드라이브 기술을 이용해서 휠 회전 시 걸림없는 부드러운 제로 코깅을 구현했다고 하는데요. 레이싱 게임에서는 잘 모르겠지만 유로트럭 같이 운전대 회전을 많이 하는 게임에서는 그 부드러움을 잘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만 다른 브랜드 제품들도 cogging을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보완이 되어 있어서 와 하면서 놀랄 정도는 아니긴 합니다. 그리고 기어 shifting 시 기어 변속 충격을 시뮬레이션에서 전달하는 Gear Jolt 기능이 적용되어 있어서 기어를 변속할 때마다 휠 베이스에서 휠로 전달되는 진동이 잘 느껴집니다. 변속 충격의 세기도 강하거나 약하게 또는 아예 끌 수도 있어서 플레이 환경이나 게임 종류에 따라 적절하게 설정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엔 휠 회전각 변경이고요. 휠 회전각은 베이스에서 직접 설정이 가능합니다. 우선 모드는 자동으로 휠 각도 설정을 도와주는 오토 모드, 그리고 백팔십 도부터 천팔십 도까지 총 여섯 단계로 휠 각도 변경이 가능합니다.
베이스에 있는 엘시디는 기어 정보, 속도, best laps 등 정보 표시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포스 피드백 세기나 댐핑 세기, 센터 스프링 값 등 현재 휠 베이스의 세팅 값 등을 쉽게 확인하고 변경이 가능합니다. 자, 이번엔 포스 피드백과 진동의 느낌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플레이 시에 포스 피드백 세기는 백 퍼센트로 설정했습니다. 휠 조작 시에 느껴지는 조작의 무게감은 제가 지난 오 년 동안 사용했던 티 삼백 알에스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구동 시 소음을 피할 수 없었던 벨트 기어 방식 베이스에 비해서 조용히 제 할 일 다 하면서 힘은 그대로인 다이렉트 드라이브의 장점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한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도 조금 따뜻한 수준의 열기는 장시간 플레이에 대한 부담도 줄여주고 있고요. 다만 연석을 밟거나 비포장 표면 위 진동은 기대했던 수준보다는 다소 약한 느낌인데요. 타 브랜드 삼에서 칠 뉴턴급 휠과 비교해 볼 때 티 오구팔의 회전감이나 노면 진동 느낌은 정숙성을 지향하는 승용차 같다랄까? 이걸 좋게 해석을 해보자면 휠 베이스에서 진동을 단단하게 조여주고 아주 부드럽게 휠로 전달하는 느낌이네요. 개인적으로는 주로 이제 밤에 와서 그 레이싱을 하는 입장에서는 책상에 거치해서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은 진동 느낌이긴 합니다. 하지만 튜닝되지 않은 터프한 노면 진동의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무래도 아쉬움이 좀 있을 거고요. 자, 이렇게 외관, 설정, 그리고 조작 느낌까지 살펴보았는데요. 한 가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었습니다. 포스 피드백이 강하게 전달될 때 고주파 노이즈가 좀 있는데요. 진동이나 포스 세기에 따라서 고주파 노이즈도 커지거나 작아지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상 트러스트마스터사의 dd 휠 베이스 엔트리 모델인 티 오구팔을 살펴보았는데요. 휠 베이스 높이가 이십팔 센티미터로 높은 편이기 때문에 휠 거치 환경을 먼저 고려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미 여러 트러스트마스터 휠 림을 보유하셨거나 게임 호환성이 최우선이다, 그리고 쉬운 인게임 키 세팅을 원하고 피씨나 플레이스테이션 사, 오를 지원하는 걸 희망하신다면 트러스트마스터 티 오구팔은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트러스트마스터의 t five ninety-eight 리뷰를 마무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